자기? 안 자고 뭐해요? 시간이 몇 신데 아직까지 일을 해. 오늘도 잠에 못 들겠어? 으이구, 바보. 어여 와요. 내가 잠들 때까지 토닥토닥 해줄게요. 어여 일로 와. 빨리. 핸드폰 끄고 컴도 끄고. 그치. 내가 800에 해줄게. 일로 와요. 꼭 안고 자자. 옳지? 착하다. 우리 자기 잠에 못 들겠어요? 왜 그럴까? 우리 자기 어떻게 해야 잠에 들까? 일로 와. 어디서 봤는데 자기 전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랑 포옹을 하고 자면 수면제의 효과를 얻을 수 있대요. 어때요? 좀 잠에 들 것 같아요? 아직 아니야? 에구, 우리 자기 어떻게 해야 잠이 들려나? 그럼 우리 자기 잠들 때까지 얘기할까요? 그래요. 우리 자기 잠들 때까지 얘기하자. 응, 응, 응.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까?
우리 자기 오늘 하루 어땠어요? 오늘 하루 안 힘들었어요? 못된 사람들이 자기 괴롭히거나 그러진 않았고? 나 자기 얘기 듣고 싶은데 자기 얘기 해주면 안 돼요? 응. 자기 얘기 들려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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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휴, 그런 일이 있었어? 아이고, 우리 자기 오늘 하루 고생했겠네. 아이고, 내가 우리 자기 힘든지도 모르고 있었네. 아휴, 속상해라. 우리 자기 고생했어요.
우리 자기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요. 내가 알잖아. 우리 자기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 거. 그러니까 오늘 하루 힘들었던 거, 지쳤던 거 전부 잊고 기분 풀자. 응? 우리 자기 그렇게 계속 꿍꿍거리고 속상해하면 내가 더 마음이 아파요. 내가 더 속상해. 우리 그냥 잊고 훌훌 털자. 응? 자기 옆엔 내가 있잖아요. 우리 좋은 것만 생각하고 좋은 일만 기억하자. 난 자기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줄래요? 고생했어요. 우리 자기 정말 수고 많았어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자기야, 우리 주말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갈래요? 아님, 날씨 보고, 날씨 좋으면 좋은 대로, 뭐 나쁘면 나쁜 대로 바람 쐬러 갈까? 자기만 좋다면 나는 당일치기도 좋고 하루 자고 와도 괜찮아요. 자기만 좋다면 나는 뭐든 좋아요. 응, 응.
<laughs> 그러자. 자기야, 그거 알아요? 내가 자기 엄청 좋아하는 거? 응? 언제부터 좋아했냐고? 글쎄, 처음 봤을 때려나? 라고 하면 뻥이고, 왜, 기억나? 우리 처음 만난 날 자기 엄청 평범하게 그냥 맨투맨에 바지 입고 있었잖아. 까만 야구 모자 푹 눌러쓰고. 모자 때문인가? 얼굴도 되게 흐릿하고 그냥 너무 평범해서 나 사실 그냥 별 생각 없이 생각했었거든. 근데 자기가 나한테 되게 수줍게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하면서. 그래서 어? 저 사람 먼저 인사를 하네? 했거든? 그냥 처음엔 그랬어. 그렇게 넘어갔어. 근데 그날부터 자기가 나 볼 때마다 찾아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잖아.
안녕하세요. 오늘도 왔네요. 식사는 했나요? 오늘도 예쁘시네요. 하고 별거 아닌 인사인지 아니면 흑심 가득한 플러팅인지 계속하는데 어느 날부턴가 자기가 인사해주길 되게 되게 기다리게 되는 거 있죠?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그렇게 하루하루 물들다가 자기한테 스며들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여자친구가 돼 있더라고. 그래서 결론은 언제부터 좋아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은 자기가 너무 좋아요. 그럼 안 돼요? <laughs> 그치? <laughs> 자기야, 일로 와요. 응, 일로. 내 품에 꼭 안겨요.
그거 알아요? 자기 샴푸 냄새 진짜 너무너무 좋다. 엄청 따뜻하고 포근해. 이렇게 자기가 내 품에 안겨 있으면 그냥 그날 하루 종일 있었던 힘들었던 일들, 지쳤던 일들, 그냥 그런 일들이 싹 잊혀져요. 다 자기가 있어서 그런가 봐. 너무 좋아. 자기도 나한테서 이런 마음 받아갔으면 좋겠다. 아융, 쓰담쓰담, 쓰담쓰담. 우리 자기 쓰담쓰담, 쓰담쓰담. 자기야, 내가 자기 정말 사랑해요. 진짜로. 하늘만큼, 땅만큼, 우주만큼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요.
우리 자기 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았어요. 힘들었을 텐데 오늘 하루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 오늘 하루 많이 힘들었죠? 안 좋았던 일들, 기분 나빴던 일들, 힘들었던 일들 모두 내려놓고 내 품에서 그냥 편안하게 잠들어요. 응. 내가 자기 잠들 때까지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게. 사랑해요. 내가 아주 많이요. 고사자. 어여 자야지. 내 사랑 잘 자요.